너네 지도가 나보다 많니? 나보다 많겠지? 그렇지? 남동태평양을 받아보자. 와, 태평양. 인데 별게 안 보이는군요. 적중인 건가? 애들 일로 데려와봐라. 아니, 너네가 데려와야지 누구한테 데려오라고 한 거니 도대체? 누가 데려가게? 니네가 데려가야지. 포르투갈만 먹으면 쉽습니다. 그 뒤부터 이제 아메리카 쪽은 신경 안 써도 돼요. 워낙 속국들이 많아가지고. 일단 달성 가능한 거 다 달성됐나? 의회는 달성 안 되고, 황제는 됐고, 강력한 종속국 됐고, 높은 규율? 높은 규율은 안 될 테고, 거대한 수도 됐고, 위대한 지휘관 됐고, 시대간 지배 됐겠지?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됐겠지. 거대한 수고도 클리어 해놨고. <clears throat> 아라곤이 이런데 개척을 해놨어. 아우, 멈춰봐라 좀. 이 스페이스바가 안 먹냐. 미크로네시아요? 아, 여기는 그 우리 땅, 우리 땅인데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그런 거 같은데요? 아, 여기, 아, 요거 봤죠 아까? 아닌가? 아니, 봤죠? 평양 이제 없는 거 같은데? 어, 근데 이거 진짜 초록색으로 보이네? 뭐야, 네덜란드도 여기 와 있잖아? 또 얼마 남았니? 있으면 나온다.
일단 이 해안 라인. 평양 남아메리카. 어이구, 평화라는 갈망이 뜨냐? 해군 아직 안 왔어? 뻐겨봐. 그리고 페루시아를 받아봐야겠는데? 왜 후원이 안 되냐고요? 후원을 내가 꺼놨나? 아닐 텐데? 아, 후원을 꺼놨네? 왜 꺼놨지? 후원을 꺼놨구나. 저번에 멀티대회 할 때 껐었나 보네. 그때 끄고 다시 안 켰나봐요. 멀티대회 할 때는 꺼놓는데 그때 끄고 까먹었나 보네. <laughs> 오월 일일날 끄고 까먹었나 봅니다. 몰랐네, 꺼져 있는지. 아무데나 막 개발하자 그냥. 포인트 쓸 데가 너무 없다. 다음 지도 여기 남페루인가? 아, 상페루. 어라, 포르투갈 거 없는데? 뭐지, 어디지 그럼? 아씨, 이것도 일일이 또 찾아봐야 돼? 아, 개끔찍한데 이거 어떻게 찾아봐? 개극혐인데 이거 어떻게 찾아봐? 와, 왜 없지? 이런 데는 포르투갈 땅이 없으니까 이, 이쪽은 안 봐도 되는데. 어디야 그럼? 일단 개척지는 이쪽인 것 같은데? 에이고, 또 찾을 때까지 시간 못 넘기겠구만. 페루 왼쪽 섬이요? 여기, 여기, 여긴 아니네요. 스페인이 먹었었나 보네.
크바님, 크바님이 삼십 대 아저씨가 아니라 고등학생이라는 소문이 있는데 사실인가요? 어떻게 된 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둘 다 사실이 아닌데요. 삼십 대 아저씨도 아니고 고-, 고등학생도 아닌데 그, 그 나무위키나 그런 데서 소문을 들으셨나요 도대체? 어디서 소문을 드셨길래 맞는 게 한 개도 없죠? 신기하네요. 보통 그 소문이 두 개 중 하나는 맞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둘 다 틀리네. 어, 여기는 남동태평양이고 북동태평양 쪽에는 섬이 별로 없는데? 근데 이쪽도 섬 다 봤는데? 어, 여기 있다. 에이, 봤던 거네. 이야, 어디 숨었냐 도대체? 와, 이거 진짜 일일이 찾아봐야 돼? 사베바 아닌가? 안돼? 종속국가 하나인데? 딱 하나인데, 딱 하나. 딱 일 점짜리, 일 점짜리 하나인데. 하, 어딨냐. 와, 딱 한 개인데 그거를 못 찾네. 아, 이거 진짜 이, 이, 이거 식민지 애들하고 구분해서 볼 수 있는 기능 넣어줘야 된다니까요. 엘리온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걸 일일이 어떻게 해? <laughs> 이걸 어떻게 일일이 해? 아, 요, 찾았다. 됐다. 태평양이 아니었구나. <laughs> 저 광고 뭐야 저거. 후원에 저거 혈당, 혈당 이기능 이거 뭐야 저거. 어, 내가 끌 수 있네?
아, 가끔 나와요? 후원으로 나오는 영상에 광고가 붙어, 붙어있으면 어떡해. 역시 반란군까지 있었어? 와, 진짜 졸라 힘들었다. 오늘 힘 다 쓴 것 같다. 와, 이제 포르투갈하고 끝냈으니까 잉글랜드만 끝내면 된다 이제.
Modest guy, although he's the hottest guy in Havana, in Havana.
니들은 이쪽으로 오고 이제 아프리카랑 이런 데 정리를 해야지. 너무 힘들었구만. 아라곤, 동맹 가라그웨. 가라그웨 저거 먹을 수 있나? 못 먹을 것 같은데. 루바부터 먹어야겠다.
You have to ask yourself one question. Do I feel lucky? Well, do ya?
비켰어. 돌아와. 후계자 죽었대네. 있긴 있었니 우리 후계자? 다음 행정효율 이십칠 레벨. 갑시다. 아, 룸부카 쪽에 병력을 안 뽑아놨구나.
어여 병력을 뽑아봐라. 뽕 길을 그렇게 달라 그러니? 니들끼리 싸우고 난리가 났네. 야, 니들끼리 대빵 뽑아봐. 그 대빵 내가 먹게. 니들끼리 잘해가지고 대장 뽑아봐. 난 편하게 대장만 먹게. 얜 뭐니? 다음 후계자는 로키인가요? <laughs> 음, 글쎄요. 자, 콜롬비아 쪽 시야가 필요한데. 어, 말을 잘 듣는 착한 아이들이구만. 인간적으로 속국한테 시야 살 수 있는 기능 좀 추가해라, 이 거지 같은 놈들아. 아니, 내 따까리한테, 내, 내 따까리한테 시야를 못 사는 게 말이 되냐. 내 따까리인데. 남의 애도 아니고 우리 애인데 그 시야를 왜 못 사냐. 뭐야, 이것도 안 보여? 바로 옆에 있는데. 여기까지 가라. 도망가셔봤자 바뀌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밑에 싸움 났네. 음. 자, 끝.
오십오밖에 안 돼? 이만큼 먹었는데? 다음은 아라곤에 가자. 반동분자들 어디까지 퇴각을 하는 거냐? 자, 브리튼 지도. 얘네들부터 처리할까? 뭐 그래도 되고요. 누가 먼저 가는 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결국엔 다 같이 가는 것이 중요할 뿐. 아, 그, 그, 도망가지 마세요. 가셔봤자 소용없으니까. 현실에 순응합시다. 와, 장군 봐라. 끝날 때 되니까 저런 거 주네. 이거 뭐야 저건? 괴물이야 뭐야? 사람이 아닌데? 아, 끝날 때 되니까 저런 거 주는구만. 음... 식민지들은 뭐 은근히 많이 잘 듣네. 빚 있는 애들 있니? 걱정하지 마. 나 돈 많아. 나 부자야 부자. 내가 갚아줄게. 말이나 잘 들어. <clears throat> 뭐야, 여기 제노바는 왜 저런 땅도 있어? 제노바 오육육오라고 해봤자 근데 따지고 보면 오육육삼이에요. 근데 물론 오육육삼도 높, 높은 거지만 역시 유럽을 먹어야 돈이 잘 나오는구만. 대학교를 짓고 싶은데 대학교 짓는 게 너무 고통스러운데 어떡하지? 어우 야, 이거 진짜 고통스러운 일인데?
<laughs> 포기하겠습니다. 네. 사람이 할 일이 아닌 듯 하네요. 대학교를 짓는 거는 그 평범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너무나 엄청난 일이었어요. 음... 그, 그 꼭 구십이 퍼센트까지 가야 됩니까? 어차피 빨리 뚫리는데? 어차피 빨리 뚫리는 거 좀 인신 좀 쓰지 참. 네, 수리하자. 가자. 비켜주세요. 배 업그레이드 안 해놨나? 업그레이드 더 할 수 있구나. 오, 저 플로리다군은 저번에도 프랑스군 상대로 잘하더니만 이번에도 잘하네. 믿음직스러운 아이들이에요. 아, 야, 내가 먼저 공성해야 되는데? 야, 이 개가. 내가, 내가 먼저 해야 되는데? 야, 다 집에 가. 다 집에 가! 자, 할 일해. 아라곤은 식민지고 나발이고 그냥 싹 다 색칠합니다. 그럼 아주 편안하게. 엥? 부진자는 어딘데? 아, 여기 못 먹어? 까비. 자, 시간 잠깐 돌려서 뭐, 그, 뭐야. 식민지 애들한테 넘어갈 건 넘어가고. 여기 먹으러 병력 좀 와야 되는데 뭔가 블록이 귀찮으니까 그냥 뽑겠습니다. 이 정도 뽑아놓으면 다 따겠지 뭐. 덴마크 동맹. 덴마크 씨도 그동안 수고 많았어요. 프리깃들을 좀 업그레이드 했구만. 오는 길에 수리 좀 하면서 오세요. 왜 이렇게 이속이 느리십니까?
원주민분들 불만이 많으신 것 같네요. 아유, 그 살다 보면 불만 좀 있을 수도 있지. 가져. 해군 어디 갔어? 됐다. 이제 그냥 와라. 수리 다 했다. 덴마크를 치면 안 되고, 네덜란드 너 종교가 뭐니? 오케이, 개신교. 그럼 네덜란드 치면은 되고. 음, 노르웨이까지 먹은 다음에 영국을 가죠. 아, 영국과의 준비로 배 좀 하락한 오십 척만 뽑아놓자. 우리 로마에다가 그리고 수송선도 한 이십 척 뽑아놓고. 도착. 아니, 왜 다시 들어와? 거기 있어야지. 자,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는 본진이 지금 아메리카에 가 있는데 뭐 애들이 처리하겠지. 우리 충성스러운 속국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믿을 수 있, 믿음직한 우리 속국들이 얼마나 많은데. 없나? 뭐야, 네덜란드 어딨지? 아, 여기 있네. 얘들아, 어여 가봐. 옳지 옳지, 잘한다. 저거 잡아봐. 그게 많이 필요해. 칠 단계 요새. 병력도 올라와봐라. 노르웨이 먹자. 이쪽에는 친업진들부터 좀 빨리 정리를 합시다. 어? 뭐야? 아, 뭐야, 덴마크 기함에 의해 침몰당했다? 졌어? 해전에? 니네 왜 이렇게 세냐? 우리, 우린 왜 이렇게 약하냐, 해군이? 하락 한참 뽑아야겠네. 어, 적군이 세다면은 파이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적군이 아예 덤비지도 못할 정도로 많이 뽑아버리면 돼요. 아, 아니다, 아니다. 그쪽으로 가라. 덴마크는 그럼 개별로 보내고.
기함을 하나 뽑아보자. 아키텐에서 기함 대포 교전 범위 내구성. 부패도는 사까지 내려왔네요. 뭔가 근데 왜 내려와도 그대로인 것 같지? 니들 절로 가고 니네가 여기 공성해라. 얘들아, 브라질 떴니? 잘해봐. 솔로 보내주고. 저런 분리주의자는 뭐 어차피 독립하네? 못하는 거 아니었나? 하는군요. 잡으러 가야겠네. 어여가라. 아이고, 독립보장이 들어왔어? 에이, 그러면 같이 쳐야겠네. 병력 좀 더 뽑아놓고요. 영국 들어갈. 어, 반란군은 뭔가 저런 거 섬에서 점령하고 있어도 안 되는 경우, 독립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거는 독립하네. <clears throat> 눈으로 보고 찍는 게 더 빠르겠다. 그죠? 이분들도 보내드리고. 음 좀 꺼주시죠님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네. 크킹투 크, 크킹의 브금을 가져오셨군요.